오늘은 저희가 처음으로 실시간을 찍게 됐어요.
네.
제가 유젤이고 언니가 <laughs> 오늘은 무슨 컨텐츠를 할 겁니까?
다젤입니다. 오늘은요.
지금은 밖에서 늑대 아이를 보고 있는 상황인데 <laughs>
네, 들어오실 분은 들어오세요.
안 들어와도 돼요.
괜찮아요.
<laughs> 들어오든 말든 난 상관없거든.
<laughs> 아,
<laughs> 뭐야?
제발 들어오시라고요. 안 들어오시면 때리기 전에
<laughs> 때리기 전에
<laughs> 뻥입니다. 뻥이에요. <laughs> 믿으시면 안 돼요.
동생!
<laughs> 아, 빨리 들어오시라고. 미연님, 들어오세요.
미안님? <laughs>
미연님, 여울님, 들어와요. 저